화살로도 물고기를 잡을 수 있다던데.
자, 오늘은 스겜 가겠습니다. 스겜.
못할 거네.
오, 야, 이건 진짜 비상. 아니, 이게 뭐야? 오빠 멋있어요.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키로님 진짜 잘하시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 대일 시절에는 김근남 놈이면서도 키로님에게 명함도 못 내밀던데 팀게임 되고 저들에게 조리돌림 당해서 저 역시 슬펐는데 이제는 김근남보다 키로씨가 위인 것 같습니다.
우수한 사원은 한 수
뭘 저거 중학생, 중학교에서 하는 선풀 달기. <laughs> 뭔 씨. 로님, 키민이들도 중학생에 왔어 했습니다. 악플 달기. <laughs> 종지 밝혀. 야, 야, 그거 왜 하는데? 어? 피.
이 정도는
응, 이거 치면 돼.
우수한 사원은 한 수 앞서 보는.
피. 쇼! 하, 여러분들 저도 이제 이터니티 간 것 같습니다. 음, 다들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우님 치킨버거랑 그냥 버거. 아야, 버거 하니까 그거 생각나네. 최근에 누가 버거 나한테 줬었는데 그 코드 입력을 안 해가지고 못 받았어. 그거 무효! 혹시 조심스럽게 한 개만 더 가능하신가요?
부끄러운 것.
무효!
도시락 싸서
어, 잠깐만.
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
좋아해 주는 거죠?
사람들이 더 몰리겠네.
아다다다. 여기 자리가 더 좋아서 여기 있자. 자, 여기 있는 동안 밥 맛있게 먹읍시다.
네잎클로버 찾으면 또 좋아해 주는 거죠?
아플 텐데.
하나가
많이 아플 텐데. 잘 가게. 너무 쉽다. 음.
왠지 자신감이 솟구치는데요?
어? <laughs> 나갔어. 제발 제발. 너 안 나갔잖아. 오케이, 다음 판 노려, 다음 판 노려. 오야, 형은 오늘 백숙 먹었다. 맛있게 물라. 음, 맛있게 무.
이 정도 해볼 만한
가보자. 무효! 아, 정말 이러시면 안 되죠.
있을까요? 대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
무효! 뭐야, 죽었는데? 어, 이거라면 변수 발생.
우수한 사원은 한 수 앞서 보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나이스.
<laughs> 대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
필요하겠어.
제키님, 제키님, 여기, 여기. 아니지, 아니지.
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
아니, 근데 카르마가 좋은 게 살짝 옛날 내가 하던 시즌에 마법사랑 비슷한 느낌 나가지고 재밌더라. 아, 난 마법사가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위치도 그래서 하는 거임? 아, 근데 느낌이 아예 없진 않아. 저는 일단 무조건 제일 좋은 거만 하거든요. 뭐 어떤 게임을 하든. 아우, 곰 연계 말 안 된다 이거. 뭐야, 포코 두 개 나왔어? 야, 뭐 가야 돼? 잠깐만. 야, 비상 비상 비상. 아야, 비상 비상. 없어. 사스가 없어.
뭘 만드는 공장인지 감이 안
사스의 키릴? 버니스 열 팩 주자 이러고.
잡았지.
나이스.
또
음, 음.
현대 일본
아, 아깝다. 어?
우수한 사원은 한 수 앞서 보는
아, 이거 아니, 야, 이거 왜. 아, 어쩔 수 없다. 일단 볶음밥 먹으면서 기도하죠. 어우, 나이스.
아, 아깝다. 근데 일 등 할 수도 있었는데 템 좋아서.
이 정도면
우형아 오더고고 핸드폰으로 방송 킴. <laughs> 이놈 진짜 초딩이냐. 제가 오더하면 점점.
잘 만들었죠?
<laughs> 어, 어, 같이 해요.
제가 아는 친구는 빨랐어요.
어?
진짜요.
사람들이 더 몰리겠네.
내가 이겼다. <laughs> 이놈, 이놈 잼민이 그냥.
이게
<laughs> 어?
또한 사원은
아, 이거 안 되나? 어떡해? 아야는 잡은 것 같은데? 잡고 갈아야겠는데?
소가 배우시면 챙겨주시나요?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
좋아해 줄 거죠?
이러면 바로 가야겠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좋고 좋고.
저희 마블 마음에 드셨나요?
고양이 확대 왜 안 하냐고? 좀 식었어. 히로님 저 좀 데려가서 키워주세요. 진지하게 일엠보다 귀여우면 가능. <laughs> 뭘 일엠보다 귀엽다냥이요. 어? 아니 야 잠깐만, 이건 진짜 에반데? 야 이건 진짜 무효. 뭐야, 매혹 잘 들어갔네.
이 모습도 좋아해 줄 거죠? 이 사람은 딱 봐도 알아요.
음, 아니 키로야, 나 오늘 일이 너무 못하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 모습도
근데 그게 솔직히 말하면은 오늘 못하는 게 아니고 이거 가능? 야, 이거 큰일 난 것 같아.
조금 시끄러운데.
부끄러운데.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 잠깐만.
제 인간이 완성된
어? 어? 뭐야? 음.
때로는 과감한 도박이 승패를 좌우하기도 하죠.
어? 아, 이거 아깝네. 잘 가자. 아, 이거 뭐하지? <laughs> 서로의 강함을 테스트하죠. 음. 아, 저는 이런 건 그냥 비밀로, 비밀리에 나가기 때문에 굳이 뭐 방송에서 얘기 안 합니다. 아, 키읔 또 여자들은 끼고 하느라 비밀로 하는구나. 그럴 뻔했음 솔직히. 근데 그럴 뻔했는데 이제 아시, 아쉽다 하면 안 되나? 어, 아무튼 그건 아니고요. 아, 근데 피가 없, 그냥 이거 안 되겠다. 님블 뉴런한테 건의 한번 해야겠다. 부활하면은 피 천천히 풀피까지 차게 해주십시오. 음, 비전투시 피 풀피까지 쭉 차게 해주십시오. 음, 무효. 이거 무효, 무효. 아니, 아니. 자, 자, 적페스트 합류 갑니다. 이거 이게 또 합류를 위한 거였다, 그죠?
저희
끼로 등장. 슛.
초과 근무 수당은
어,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자. 오, 오.
어때? 따뜻하지?
<laughs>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어떻게 안 되나?
<laughs> 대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 승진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 초과 근무 수당은 챙겨주시나요?
잠깐만, 비상인데 이거? 아, 저게 안 죽어? 아, 잠깐만. 와, 왜 이렇게 안 죽어? 들어가자. 나이스.
필요한 거 있어?
어?
선점은 유리한 상황을 야기하는
어, 이거 인생 망했는데? 어, 됐다.
초과 근무 수당은 챙겨주시나요?
아야, 너무 세다. 잠깐만. 야, 이건 진짜 무효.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
아, 최대한 그냥 피해줬으면은 이겼을 수도 있겠네. 아, 이거 아깝다. 와, 근데 너무 세네 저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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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로지. 아니, 저는 근데 착한 키민이 한 명 한 명한테는 되게 좋은 사람이라 생각하고 정도 붙고 있지만, 이 키민이즈, 키민즈, 어? 키민이들, 이놈들한테는 재앙이기 때문에 진짜 이게 나쁘게 말하면은 인격체라고 생각을 안 해, 일단. 근데 뭐 깽판을 하루 이틀 치는 것도 아니고, 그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저는 키미니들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남에게 민폐가 될까봐 무서운 거지 저는 좋아함. 이유가 건방 키미니인데 살아있다? 그러면 이제 채팅을 정말 이제 뭔가 잘 치고 이쁘고 재밌게 쳐가지고 살아있는 거기 때문에 좋아하고, 이제 건방 키미니가 아니다, 후원을 해주기 때문에 좋아하고, 이게 내가 안 좋아할 수가 없어 키미니를. 야, 목소리 좋다. 뭐야 이거. 내고
누구로 만나요?
잘 가게.
내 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
아, 근데 아깝다.
식단은 챙겨주시나요?
마크 해줄게. 저거 못 잡아? 아까운데. 얘는 뭐임? <laughs> 이놈, 이놈은 뭐임 혹시?
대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
씨씨 켜져 있다. 잠깐만, 이건 좋은데?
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받겠지? 박는 거 딱 예상해서 그죠? 좋은데? 슈린 좋은데? 혹시 먹었나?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
나 쓸라고 먹은 거라고? 그래?
Excellent. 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
그냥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아, 저 여러분들 지금까지 속여와서 죄송합니다. 전 사실 스물세 살 성남 사는 손대호라고 하고요. 지금까지 제 오랜 친구 이건우의 이름을 빌려서 죄송합니다.
여긴 내 영역이에요.
아, 에반데? 아, 잘 뺐다. 아, 내 상자.
이건 사람들이 더 몰리겠네.
아, 에반데? 자동 평타. 되나 이거? 어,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가능? 아, 너무 아깝다.
아, 야, 잠깐만, 이거 그 모습 그대로 가줄게, 가줄게.
다행히 새로운 시작이죠. 사람들이 더 몰리고
잘 가게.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
좋아해 줄 거죠?
쇼쇼쇼쇼. 음. 슉. 어, 야, 사람 있다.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할까요?
조심해, 조심해. 어, 나 팀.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좋은 진행입니다.
나이스. 두 명이서 왔네? 뭐야?
당신의 상담처럼 만들어봤어요.
어? 뭐야, 얘.
<laughs> 내 호재가 아닐 수 없네. 거부할 게 있다면 이 놀라운 능력이네요. 사람들이 더 몰리겠네.
좋긴 한데 위에 애는 뭐임?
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
방금 죽었는데?
그거도 있었을 텐데.
뭐야, 뭐야.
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잡아, 잡아, 잡아. 이끌었다, 이끌었다. 가야돼, 가야돼. 잘생긴 키로님 오늘도 좋은 목소리로 실력 방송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지 않는 곳이라니까요, 정말.
아, 저도 이렇게 좋은 채팅과 함께 하니 참 기분이 좋네요. 고맙습니다. 딱! Good.
선물이에요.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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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우. 아니야, 얘 진짜 뭐, 얘 뭐, 야, 얘 진짜 뭐 이상해. 이거 님불 직원이야, 이놈. 아니, <laughs> 얘 돌리면 몇 판, 몇 판 만나, 이놈. <laughs> 아니, 둘 다 플레이 쓰는 거 뭐냐.
잘 가게. 해키온이다. 자, 평타로 잡아주고 Q로 빠져주고. 오케이, 인정도 해주고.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그렇지. 음흠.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
어우, 야, 맛있다, 맛있다. 어, 빼야 될 것 같은데?
사람들이 더 많아져요.
쟤는 왜 일로 오지?
고객은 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 배지라도 달아드려야 할 것 같네요.
음흠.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
잘 가게.
배지라도 달아드려야 할 것 같네요.
잘 말하는, 뭘 잘 보라는. <laughs>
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
굿.
순조로운 진행입니다.
야, 삼백만 넘으면 다행이지.
운동 던져
잠깐 화면 제대로 못 보고 있다가 돌려가지고 그냥 놀리지. 아이고, 사고인데? 이길 수 있나? 다행이다.
오래 쉴 필요는 없어. 동료를 돌보는 어방당하지.
자, 잠깐 보면서
아, 졌다. 아니야, 이거 근데 아, 살짝 좁은 곳에서 저거 되니까 조리돌림 당하네. 아, 근데 이거, 야, 이거 위에서 위에서 뭔가 드론 오는 느낌이라 하이에나 온 줄 알고 위로 못 뺐어. 이거 저 상대팀 거였나 보네. 아닌가? 하이에나 맞나? 맞, 맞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 딱 백, 어, 뭐야, 딱 백 판 했네? 딱 백 판, 어? 이터니티 달성. 자, 이터널 리턴, 이터니티에 달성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딱 백 판, 어? 진짜 딱 백 판째에 달성했습니다. 자, 이번 시즌은 다른 시즌과 조금 다르게 쇼이치를 덜 하긴 했는데 좀 다양하게, 어, 좀 다양하게 했다, 그죠? 캐릭터를. 자, 녹화를 종료합니다.